받았어?
응, 저기 밖에 나머지 책 좀 부탁드렸어. 자, 얘들아, 우리 6단원 좀 정리해보자.
네.
6단원 이름 뭐예요?
직육면체와 부피와 겉넓이.
넓이.
그렇지. 부피 공식이랑 겉넓이 공식 기억나요?
네.
네.
네. 어, 공식 테스트를 아무래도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자, 뭐 100쪽은 그냥 부피 비교하는 거니까 일단 넘어가겠고요. 우리 101쪽부터 볼게요.
네.
자, 101쪽은 부피이긴 한데 부피 중에서도 단위, 부피 단위를 잘 맞춰서 비교를 하는 파트인 것 같아요.
네.
한번 봅시다. 파트,
아파트. 하트.
파트. 자, 얘들아, 일단은 부피 단위가 만약에 한 모서리 길이가 센티미터라고 하면 부피 단위가 뭐가 돼요?
세제곱 센티미터.
어, 세제곱 센티미터 기억나요?
네.
어, 그래서 만약에 우리한테 한 모서리가 1cm인 정육면체 부피를 물어봤어.
네.
그럼 부피를 물어봤다.
네.
라는 거는 이 도형에 무엇을 물어본 거예요? 부피란?
아, 안에 차지하는 면적.
그치? 이 입체 도형 내부 크기가 부피인데 그럼 이 내부가 얼마나 큰지 어떻게 계산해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그렇죠. 내부 크기를 구하려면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그치. 그래서 우리 하, 얘들아 오늘 좀 조용.
네.
쌤 컨디션이 안 좋아 솔직히. 자 얘들아 얘 부피 그럼 어떻게 구해? 식이 어떻게 돼요?
1 곱하기 1 곱하기 1.
그치? 근데 단위까지 포함해서 말하면
1 cm 곱하기 1 cm 곱하기 1 cm는 1 세제곱 센티미터.
네. <laughs> 어, 1 세제곱 센티미터. 그러니까 센티미터를 세 번 곱했으니까 여기 3 붙인다고 내가 했었죠.
네.
어, 이 그래서 얘의 부피는 이렇게 우리가 구했었고, 어, 그러면은 자, 이번엔 한 모서리의 길이가 1m인 부피를 구해봅시다.
네.
자, 부피 공, 아, 부피식
1 1 곱하기 1m 곱하기 1m 곱하기 1m는 1 세제곱미터.
그러면 1, 그치, 1 세제곱미터.
세제곱미터.
근데 이거 센티미터로 바꿀 수
있.
있어요.
이 센티미터로 바꿀 수 있죠?
네.
1m는 몇 센티미터?
100cm.
그치. 그럼 센티미터로 바꿔서 다시 식 세우면
100cm 곱하기 100cm 곱하기 100cm는 천, 십, 백만, 백만, 백만
백만 세제곱 센티미터.
센티미터.
예, 어찌됐든 몇인지 모르겠지만 공 몇 개?
네, 여섯 개.
어, 그래서 일단 공 여섯 개 붙이고 읽는 게 편하죠?
맞다, 맞았다, 맞았다.
그쵸, 그쵸. 백만이죠? 어, 어찌됐든. 그래서 우리 1 세제곱미터랑 100만 세제곱 센티미터랑 어떻다?
같아요.
그렇지, 같다. 얘도 얘 부피가 이 부피이기도 하고 이 부피이기도 하니까.
선생님 그냥 0 여섯 개 붙이면 안 돼요?
어?
0 여섯 개 붙이면 안 돼요?
0 여섯 개 붙였잖아.
이게 그냥 저 곱셈식 안 쓰고 그냥 해도 되죠? 풀 때는.
그쵸?
네.
어, 어. 그래서 1 세제곱미터랑 1 세제곱 센티미터랑 같다는 거 요거 유의해서 기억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clears throat> 그럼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우리가 어찌됐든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를 한다만 지금 이 두 도형처럼 정육면체인 경우에는 정육면체인 경우에는 공식이 그냥 어떻게 되지?
얘는
어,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한 모서리의 길이 곱하기 모서리의 길이
어, 아닌데? 곱하기 한 모서리의 길이.
주워 먹기.
어, 얘들아 왜, 왜 가로 세로 높이라고 안 부르고 다 한 모서리라고 해?
다 똑같으니까.
다 모서리의 길이가 다 똑같으니까.
그치? 가로도 1cm고 세로도 1cm고 높이도 1cm면 이 명칭이 의미가 없는 거야.
네.
그래서 정육면체 공식을 다시 말하라고 하면 한 모서리 곱하기 한 모서리 곱하기 한 모서리네요.
네.
어, 요거 그래서 부피 공식 두 개 기억을 하면 돼요.
네.
네.
얘는 직육면체고 어, 정육면체는 이렇게 이름이 바뀌어서 외워야 한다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네요.
네. 네. 네.
이거는 어렵지 않고 어, 그 다음에 103쪽. 지금 우리가 102쪽까지 한 거야. 자, 103쪽은 겉넓이네요.
얘 진짜 까다로운데.
맞아.
자, 겉넓이는 한 두 가지 해보자. 직육면체 겉넓이랑
정육면체 겉넓이.
그리고 좀 이따 정육면체 겉넓이도 해봅시다. 아, 직육면체.
와.
또, 또 시작이네. 콩콩
자, 얘들아.
네.
직육면체 겉넓이 공식 두 개 있었던 거 기억나?
네. 네.
전개도랑
어, 얘들아, 직육면체 겉넓이 공식 두 개 뭐뭐 있었지? 무슨 공식, 무슨 공식?
그러니까
네. 네. 그,
일단은 자, 자, 알았어.
자,
우리 이렇게 생긴 도형을 뭐라 그래요?
아,
입체도요.
근데 이렇게 그렇죠.
그, 이거 그거 겨냥도.
이거 겨냥도지?
네.
그냥 <coughs> 그럼 겨냥도 보고 계산하기 쉬운 공식이 있어서 그건 우리가 겨냥도 공식이라고 내가 그냥 불러서 내가.
네.
자, 근데 이 겨냥도를 펼치면 뭐가 만들어져요?
전개도.
전개도.
그치? 그래서 전개도 보고 하는 게 더 편한 공식이 하나 있어서 그건 또 내가 전개도 공식이라고 불렀어. 어, 그래서 그것들을 이용해 볼 건데 일단 내가 겨냥도 공식을 다시 너희랑 같이 떠올려 볼게. 자, 얘들아, 이 겨냥도를 보고 얘 겉넓이를 구할 거야. 그럼 우리 겉넓이니까 무슨 넓이 구하면 돼요? 겉넓이란?
밑장?
겉넓이란?
겉 넓이.
겉에 넓이.
그렇지. 겉면의 넓이 합이죠.
네.
근데 겉면 넓이가 몇 개 있어?
세 여, 여섯 개.
여섯 개.
그래. 직육면체는 여섯 개의 면이 있죠. 어. 그럼 여섯 면 넓이의 합. 겉면이 저 겉면이 여섯 개니까 여섯 면 넓이의 합을 구하는 게 겉넓이야.
네.
그러면은 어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있는 거를 뭐 기역이라고 했을 때 저 기역이 몇 개 있어요?
두 개.
네.
그치 기역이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뭐 왼쪽에 있는 걸 니은이라고 했을 때 니은 몇 개 있어요?
두 개.
그치 니은 두 개 있죠? 왼쪽 오른쪽 어.
네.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거 디귿이라고 했을 때 이거 몇 개 있어요?
위에. 두 개.
그렇죠. 그럼 이렇게 곱하기 2 해서 더해도 되지만 그냥 한 번에 어떻게 해도 돼?
더해요. 더하고 곱하기 2를 해줍니다.
곱해요.
그렇지. 기역과 니은과 디귿을
디귿을 더하고
더해요.
더하고 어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더 너희에게 편할 거야.
곱하기 2. 네.
그래서 이게 겨냥도 공식이에요.
맞아요.
기억났어요?
네.
어, 그러면 얘들아, 이 겨냥도 공식에서 내가 기역, 니은, 디귿 곱하기 2가 공식이야 라고는 안 했고요.
네.
우리 요 기역, 니은, 디귿을 내가 무슨 합이라고 그랬을까?
세 면의 넓이의
근데 그 세 면이 어떤 세 면?
합동? <laughs> 아닌데.
기역니은.
근데 그 기역, 니은, 디귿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
면. 밑면. 곱해서.
기역이랑 니은은 옆면인데?
세 명.
어떤 세면?
다른 세면.
어디에서 만나는?
꼭지점!
한 면에서 한 꼭지점에서 한, 한 모서리에서 만나는 한
한 꼭지점에서 만나는. 한 꼭지점에서 만나는. 한 꼭지점에서 만나는.
꼭지점.
네. 자, 지금 요 기역, 니은, 디귿이 여기에서 만나는 거 보이죠?
네. 네.
어, 요 세 면이 어디에서 만나는 세면?
꼭지점. 한 꼭지점에서 만나는 세 면.
그렇지. 한 꼭지점에서 만나는 세 면. 넓이의 합.
합.
그렇지. 만나는 세면 넓이의 합을 통째로 몇 배?
곱하기
곱하기
그치. 이 세 개를 통틀어서 두 배.
곱하기 네.
겨냥도 공식 기억났어요? 그럼 요거대로 한번 해봅시다. 기역 넓이 뭐 곱하기 뭐?
6 곱하기 3.
6 곱하기 3 더하기 니은은
더하기 5 곱하기 3.
더하기
6 곱하기 5.
그치 6 곱하기 5. 근데 이거를 몇 배?
두 배.
그치. 또 신나게 두 배 안 하고 이것만 계산한 사람도 있을 것 같아서 그럼 18 더하기
15 더하기 30 곱하기 1.
그럼 몇 곱하기
53 곱하기 2. 어머.
63.
60.
63. 63.
83.
63.
63.
저기 미안한데 덧셈은 내가 알려줄 나이가 아니라서 어, 둘이 더하면 33이죠?
네.
네, 그럼 얼마? 어, 그럼 일단 숫자는 얼마가 돼요?
126.
126.
어, 자 얘들아 고, 겉넓이 단위 뭐예요?
세제곱 제, 세제곱 센티미터. 아 제곱 센티미터.
공손해졌어.
우리 넓이에서는 세제곱을 사용한 적이 없어요.
맞아요.
그죠? 어, 제곱입니다.
네.
근데 얘가 센티미터니까 제곱 센티미터. 음.
네.
부피는 세제곱이고 넓이는 제곱이야.
네.
자, 그래서 이거는 겨냥도 공식이었고요. 이제 이거를 전개도로 펼쳐보면 알겠지. 펼쳐보면은 뭐, 아, 뭐 간단하게 그리지 뭐.
파이팅.
아, 네.
바이러스도
자, 얘들아, 길이 맞춰봐.
네.
어, 내가 지금 뭘 했냐면 얘가 지금 디귿이야.
아, 네. 너무 조그였어.
아. 아, 얘가 기역이고 얘가 니은이야. 자, 그러면은 여기 길이 얼마?
6.
그렇죠. 6. 여기는 2 아니라 5.
5.
네?
3은 높이잖아. 여기가 3이죠?
네.
어, 여기가 3cm. 자, 그래서 사실 전개도를 보고도 그냥 기역 두 개, 니은 두 개, 디귿 두 개를 해도 돼.
네.
상관은 없어. 근데 내가 여기에서 어떻게 너희한테 알려줬었냐면 일단 어, 이거 디귿. 디귿이 지금 두 밑면이잖아.
네.
어, 디귿 두 개. 넓이 똑같겠죠?
네.
어, 그럼 디귿을 두 배 해.
곱하기 네.
어, 그 다음에 어, 여기 얘네들 이거 다 무슨 면이에요?
더하기 옆면. 옆면.
어, 얘네들 다 옆면이지?
네.
그러면은 옆면 넓이를 여기에다가 더하는 거야.
네.
더하기 옆면 넓이. 근데 저 옆면 넓이를 어떻게 구할까가 고민이거든? 하나하나 하나 하나 더해서 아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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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서 더해도 돼.
네.
되는데 그냥 이거 모양 이거 뭐예요? 기다란?
직사각형.
그치 이거 기다란 직사각형이죠. 그럼 너네 그냥 뭐 곱하기 뭐 할 거야?
세로 곱하기 가로. 가로 곱하기 세로.
그치. 그치? 여기 기다란 가로랑 기, 여기 짧은 세로랑 기다란 가로랑 높이를 더 곱하겠죠?
네.
네.
근데 이 기다란 가로가 무슨 길이랑 같을까?
밑면의 둘레.
그렇지! 얘들아 이 길이가 몇일까요?
5.
그치 이거 5겠지? 여기는 6 여기는 5 그치?
6. 5.
여기는 6 어.
6.
그러면 5, 6, 5, 6이면 5, 6, 5, 6이잖아 그치?
22. 네.
근데 5, 6, 5, 6이 무슨 길이랑 같다고?
밑면의 둘레.
그치? 밑면의 둘레. 그러면은 <clears throat> 옆면의 넓이를 구하겠다는 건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하겠다는 건데 가로는 뭐가 된다고요?
6. 밑면의 둘레.
그치? 가로는 밑면의 둘레가 된다고. 그 다음에 세로는 뭐예요?
3.
높이.
어, 높이죠, 그거는.
네.
어, 그래서 거기에다가 디귿 두 개를 더하겠죠? 디귿 두 개를 이렇게 더하겠죠? <clears throat> 요거. 그래서 이거 두 개랑 요거 하나, 이거 두 개랑 저거 하나를 합치는 게 또 겉넓이가 돼요. 이해돼요?
네.
어, 그럼 일단 계산은 해봅시다. 디귿 한 개가 식이 어떻게 되지?
3, 3 6 곱하기 5.
6 곱하기 5.
그치? 6 곱하기 5. 근데 그게 몇 개?
두 개.
그치? 요게 두 개 더하기 밑면 둘레가 뭐 더하기 뭐 더하기 뭐?
5 더하기 6 더하기 5 더하기 6.
그치? 5, 6, 5, 6. 곱하기 높이 얼마?
3.
3. 오케이. 그럼 여기 계산하면 얼마예요?
60.
60. 이게 밑면 넓이죠?
네.
밑면 넓이 두 개. 더하기 어, 요거 더하기 요거 66.
66.
이거 옆면 넓이죠?
네.
그래서 둘이 더해서 얼마?
126 제곱센티미터.
그렇지. 126 제곱센티미터. 이해돼?
네.
그럼 얘들아 정변의 공식에서는 뭐랑 뭐를 더하는 거야?
밑면 둘레랑
밑면의 밑면의 넓이 몇 개?
밑면 넓이 두 개.
그치 두 개 더하기 무슨 넓이?
노 옆면 넓이.
그치 더하기 옆면 넓이. 근데 그 옆면 넓이가 뭐 곱하기 뭐라고?
밑면의 둘레 밑면의 둘레 곱하기 높이.
둘레.
그렇지. 옆면 넓이가 밑면의 둘레 곱하기 높이. 기억나?
어, 네.
이거 이거 두 개 외워야 돼요.
네.
테스트 볼 거야. 어 선택사항 없어. 테스트 볼 거야 다 같이.
저번처럼요?
네. 저번 주 공식
그 똑같은 거예요?
커트라인 몇 개?
다 지울 거야. 저번에는 내가 중간중간 뚫어놨잖아. 다 비워놓을 거예요.
근데 이번에도 그럼 학습지.
공식. 네.
아, 네.
아, 시험지 거기에다가 다 쓸 거고요.
네.
하나라도 틀리면 제 시험이에요.
네? 두 개까지 봐주시면
자. 음, 두 번째 배우는 거잖아. 더 빨리 외울 수 있잖아. 자, 이게 직육면체였고요.
아.
자, 그 다음 정육면체.
아, 그래도 목요일에서 화요일이네요.
그니까. 어, 그래서 내가 할 말이 있는 거지.
아,
하하하. 화요일일 걸.
아, 화요일이었으면.
자, 얘들아, 정육면체 겉넓이 구할 거야. 정육면체는 쉽죠?
에.
모든 면의 넓이가 같아요.
똑같아요.
그죠? 그럼 그냥 한 면의 넓이 일단 구해.
곱하기 6.
그치? 한 면의 넓이가 몇 개 있어요?
여섯 개.
여섯 개 있죠? 그럼 이게 정육면체 공식이겠네요.
네.
이거 뭐 이거 뭐 쉽죠?
네.
어. 그래서 일단 한 면의 넓이 뭐 곱하기 뭐?
4 곱하기 4.
곱하기 4.
그치? 4cm 곱하기 4cm. 근데 그게 몇 개?
여섯 개.
여섯 개. 그럼 뭐 곱하기
16 곱하기 6은 96.
그치. 16제곱이 6개. 그럼 답이?
96.
제곱센티미터.
그렇지. 뭐 정육면체도 당연히 테스트에 포함될 거고요. 좀 정리가 될까요?
네.
네.
되게 열심히 했네요 우리.
어, 그치. 열심히 해왔지.
선생님 근데요 그 저번이랑 똑같은 거예요?
조금 변화가 있겠지.
에이, 선생님.
자, 얘들아. 지금 100쪽부터 103쪽까지 네, 풀어서 들고 나오시면 됩니다.
선생님 여기 정육면체도 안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어요.